하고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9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9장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구약 549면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 향한 주의 사랑입니다. 네, 우리 5절의 말씀인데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지난 설 연휴 잘 보내고 오셨나요? 지난주 말씀과 오늘 말씀은 이어져요. 근데 지난주에 말씀을 못 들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짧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3주가 말씀이 지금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2주 전에는 이 엘리야라는 사람이, 저 왜 그러죠? 네, 그 850대 1의 대결을 해서 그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 이방신 선지자들 850대 1과의 대결을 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이심을 보여줬어요. 승리했습니다. 엘리야가 대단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대단하시고 그 엘리야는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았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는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로, 하나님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2주 전에 들었고요. 지난주에 여러분들 한 거의 절반이 없을 때 나눴던 말씀은 무엇이냐? 여러분, 엘리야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850대 1의 승리를 거뒀고 많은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했어요. 보여줬어요. 그러면 엘리야가 기대하는 건 뭘까요? 상황이 바뀌겠구나. 이제 많은 백성들이 저 이방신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돌아오겠구나라는 기대를 했겠죠. 근데 엘리야에게 정작 주어진 상황은 무엇이었느냐?
이세벨이라는 여왕이 내가 반드시 맹세컨대 너를 죽여버리고 말겠다라는 맹세를 해요. 그것 때문에 엘리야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마음의 낙심과 실망과 좌절이 찾아와 버렸어요. 나는 분명 승리를 했는데, 나는 분명히 하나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실패의 모습에 처하게 된 엘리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하지가 않아요. 바뀌지가 않아요. 오히려 나는 또 죽음의 위기에 처한 그 엘리야. 하지만 그러한 낙심에 빠진 엘리야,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도 똑같이 낙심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지만 결국 그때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고 일으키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인데요. 사실 엘리야가 하나님께는 마음이 좀 풀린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 원망과 불평과 불만이 좀 가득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게 뭔 말이야 라고 싶긴 하겠지만 뉘앙스를 보면은 뭔가 하나님께 지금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정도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캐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실패와 좌절을 겪었던 엘리야를 다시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에게 새로운 명령을 주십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 첫 번째는 300km쯤 되는 거리 다메섹으로 가라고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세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냐? 하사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래요. 여러분, 기름을 붓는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왕으로 세운다는 얘기입니다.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누구에게 기름을 부어서 사울 다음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했죠? 다윗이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기름을 붓는다는 것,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왕으로 세운다는 얘기인데, 여러분 이거는요 사무엘 때도 그랬고요, 지금 이 상황에도 그렇고 동일하게 위험한 일이에요. 왜냐? 지금 왕이 없는 게 아니에요. 왕이 없는 그 빈 자리, 공석에서 새로운 왕을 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전히 그 왕궁에는, 이스라엘 왕궁에는 아합이라는 왕과 이세벨이라는 여왕이 눈을 부릅뜨고 살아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명령을 하시는 거죠. 하사엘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기름 붓고 그 사람을 왕으로 세워라.
너무 위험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은 좀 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니, 나 안 그래도 조금 전에 죽을 뻔했는데 이세벨이 나 지금 여전히 공개 수배를 내려서 죽이려고 하는데 왜 또 나를 이렇게 위험한 상황 가운데 처하게 하시나. 이게 첫 번째 명령이었고요. 두 번째 명령은 무엇이냐? 동일해요. 군대 장관이라고 지금 군대 장관으로 되어 있는 예후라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또 기름을 부어서 아합 왕권의 쿠데타를 일으키게 하라라는 명령을 내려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제 겨우 낙심해서 좌절해서 겨우 일어선 엘리야에게 또 위험한 명령을 지금 두 가지를 내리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조금 전만 해도 이게 막 며칠이 수년이 흐른 게 아니에요. 며칠 전만 해도 막 좌절해서 차라리 주님 저 좀 죽여주십시오 라고 했던 그 엘리야가 왜 하나님의 이런 명령을 듣고 그 명령에 순종해서 그 명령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주신 이 두 가지의 명령은 엘리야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여러분, 엘리야는요, 지금 사실 하나님께는 좀 마음이 풀린 것 같지만 정작 지금 엘리야가 마음이 많이 상하고 또 여전히 엘리야가 좀 삐져 있는 대상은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왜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섬겨요. 하나님이 아니라 저 이방신들, 바알과 아세라라는 저 신들, 농사를 잘 짓게 해줄 수 있는 저 신들을 지금 섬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엘리야가 3년 전에 선포했잖아요. 3년 동안 비 안 올 거다. 진짜 비가 안 왔어요. 비를 관장하고 농사를 관장하는 그 바알과 아세라 신은 아무것도 못했어요. 비를 못 오게 했어요. 근데 엘리야가 3년 후에 비를 내렸어요. 그럼 진짜 누가 신이에요? 누가 진짜 참신이에요? 하나님이 진짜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거든요. 드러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바뀌질 않는 거예요. 자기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억울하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내가 지금 너무 억울해요. 내가 뭔가 누명을 썼어요. 너는 가짜래요. 넌 거짓말쟁이래요. 근데 제가 그것을 어떻게든 증명을 해냈어요. 나 거짓말 아니야. 내가 하는 말 진짜잖아. 모든 사람들이 그걸 봤어요. 증거를 봤어요. 근데 여전히 내 편을 안 들어줘.
나와 함께하지 않아. 여전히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 엘리야는 그걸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아마 원망의 마음, 저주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유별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나만 유별나가지고 하나님을 잘 믿고 저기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질 않습니다. 나만 남았어요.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한편으로 이런 마음 들지 않았을까요? 쟤들 다 심판해 주세요. 쟤들 다 벌 받아야 돼요. 하나님 능력 있으시잖아요. 쟤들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이 엘리야의 마음에 가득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엘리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두 가지 명령을 주셨다고 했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울 거라고 얘기하라고 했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군대 장관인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 아합 왕권, 악한 이 아합 왕권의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제 제대로 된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그 명령을 하나님께서 지금 주신 거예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 명령을 수행하다가는 진짜 죽을지도 몰라요. 너무 위험해요. 너무 노골적이잖아요. 지금까지는 내가 믿는 하나님만 진짜 하나님이야 라는 어떤 종교적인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정치적으로 관여하는 거잖아요. 이건 진짜 그냥 직결 처형할 수 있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 엘리야 어떻게 보면은 여전히 불평하고 불만하는 연약하고 하나님이 좀 시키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이 엘리야가 여전히 불평하고 있는 연약한 엘리야를 하나님께서는요 또 새로운 명령을 내려주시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아세요. 저도요, 여러분도요, 다 너무 연약해요. 다 약해요. 마음이 강하지가 않아요. 너무 작은 일에도 마음이 무너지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해요. 그게 저고 그게 여러분이고 지금 성경에 나오는 엘리야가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거를 잘 아신다고요. 사람이 연약하다, 사람이 마음이 너무나 연약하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아세요. 하나님은요 우리들을 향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데, 여러분이 에베소서 1장 5절 말씀을 같이 좀 볼까요? 에베소서 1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요 사람을 대할 때 내 친구가 또는 내 형제 자매, 뭐 언니든 누나든 오빠든 동생이든 그 대상들이 나한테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저 사람한테 잘해주고 저 사람한테 내가 어떤 태도를 대할지가 결정이 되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는 이미 너희를 어떠한 상황에도 기뻐하기로 예정하고 결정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 너희는 앞으로 나에게 원하지 않는 행동을 할 수 있겠지만, 너희가 나를 원망할 수도 있겠지만, 너희가 내가 기뻐하지 않는 행동과 나쁜 행동들 또는 죄를 지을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를 기뻐하기로 결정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침체될 수 있어. 너희는 좌절할 수 있어. 너희는 낙심할 수 있어. 그래, 너희가 나를 원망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나는 너희를 원망하지 않아. 나는 너희 때문에 좌절하지 않아. 나는 너희 때문에 침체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또는 여러분 화장실은 매일 가시잖아요. 매일 몇 번씩 가시잖아요. 혹시 여러분 손에 여러분의 대변이 묻은 적 있으세요? 있어요? 예를 들어서 휴지로 뒤를 닦는데 갑자기 휴지가 뚫려가지고 묻었다든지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더럽겠죠? 매우 안 좋을 겁니다. 내 건데, <laughs> 내가 배출한 건데 내 손에 묻으면 기분이 매우 더러울 거예요. 아마 손을 뭐 계속 닦겠죠. 막 기분도 별로 안 좋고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볼까요? 남의 똥이 여러분 손에 묻으면 어떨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볼까요? 옆에 있는 사람의 대변이 여러분 손에 묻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다들 아마 분노하지 않을까? 진짜 친한 친구라도 그거는 용납하지 못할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저는 최근에 그런 일이 되게 자주 있습니다. 왜냐, 제 딸이 아직은 배변을 가리지를 못하거든요. 큰 일을 보면요, 세면대에 가서 씻겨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무거워져가지고 여기 팔 사이에다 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제 씻겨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게요, 제가 아직 제 아내보다 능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떤 일들이 요즘 자주 벌어지냐면요, 기저귀를 뜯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대변을 봤으니까 기저귀를 미리 뜯으면은 이게 큰일 나잖아요. 화장실에 가서 이제 기저귀를 뜯어요. 근데 제가 기저귀를 뜯다 요즘 어떤 일들이 자꾸 발생하냐, <laughs> 그게 자꾸 땅에 떨어지는데, <laughs> 가끔은 저한테 묻기도 하고요. 여러분, 닦이다 보면은 당연히 우리 제 딸의 그 대변이 제 손에 묻겠죠. 안 묻을 수가 없어요. 여기 옷, 여기 소매에도 자주 묻고요. 그래요. 근데 제가 그것에 대해서 막 기분 나쁘거나 하지 않아요.
얘는 대체 왜 이러나 라는 생각하지 않아요. 너 때문에 내 손에 내 옷에 똥 묻었잖아 라고 하지 않아요. 이유가 뭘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께 저한테 묻으면 좀 화가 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물론 제 딸이어서도 그렇겠지만 그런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느냐, 얘는 그거를 혼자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여러분은 여러분 혼자 화장실 가서 알아서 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아직 그걸 못해요. 내가 해줘야 돼요. 이미 마음을 먹었어요. 내가 이거를 얘가 내 거를 해결해 줘야 하는구나. 얘는 능력이 없으니까 내가 이걸 해줘야 하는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니까 기분 나쁘지 않아요. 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동일하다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하나님께서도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연약한 걸 알아요. 여러분이 부족한 걸 알아요. 여러분 마음이 시시각각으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때로는 하나님 좋다고 막 하다가도 때로는 하나님 원망하고 진짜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로 연약한 여러분의 모습, 저의 모습을 하나님은 이미 아세요. 이미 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이미 기뻐하기로 결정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의 뒤처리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감당해야 할지라도 여러분의 연약함을 이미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연약함도 감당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여러분이 아무리 왼수 같아도 여러분이 아무리 말을 안 들어도 여러분이 진짜로 집 밖으로 내쫓아버리고 싶어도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의 부모님이시기도 하시지만 여러분이 부족하고 연약한 내 딸이고 내 아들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부모가 자녀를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도 엘리야를 다른 사람으로 대체할 수 없으셨어요. 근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여기서 무엇을 깨달았냐? 무엇을 깨달았냐? 지금까지 엘리야가 원망하고 엘리야가 진짜로 저주하고 엘리야가 정말로 어떻게든 돼봤으면 좋겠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무슨 명령을 주세요? 그냥 저 나라는 멸망해야 돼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심판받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뭐냐? 하나님은 지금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냥 망하게 하면 되는데, 그냥 다 심판받으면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명령 너무 위험해요. 쉽지 않은 명령이에요. 근데 이 명령에 무슨 하나님의 마음을 이 엘리야가 찾았느냐? 아, 나는 포기했지만, 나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밉고 원망스럽지만 하나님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고 여전히 바알과 아세라 그 신을 섬기는 저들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을 세우고 저 악한 왕조를 몰아내려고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 악한 이스라엘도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겠구나. 여러분, 엘리야는 엄청난 기적들을 직접 행하고 경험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수준, 아, 지금 추워 죽겠는데 버스 좀 빨리 오게 해주세요. 시험 좀 잘 보게 해주세요. 내일 어디 가는데 날씨 좀 좋게 해주세요. 요 정도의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비가 내리고 사람을 살리고 850대 1의 싸움을 이긴 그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근데 이 사람도 밑바닥까지 떨어져요. 하나님한테 차라리 죽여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엘리야 같은 왔다 갔다 하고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모습 그대로 끝까지 사랑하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여전히 엘리야를 놓지 않으셨고 엘리야에게 그래 너 못하겠어? 너 죽고 싶어? 그럼 나 이제 너 안 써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엘리야에게 새로운 또 명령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우리가 아무리 찌질하고 우리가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기뻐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 여러분이 그것을 붙잡고 매주 예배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더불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우리 함께 전도서 4장 9절에서 12절을 잠깐 볼게요. 제가 다 읽지 않을게요. 다 보시면 말씀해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뒷부분에 보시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마지막 절에 보시면은 엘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저 혼자 남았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 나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 그거 아니야. 여전히 이 이스라엘에는 나를 잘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7,000명이나 남아있어. 포기하지 마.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죠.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을 회복시켜줄 여러분 주변에 친구가 있습니까? 학원이 아니라, 학교가 아니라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함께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친구들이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 고등부 내에서 그냥 매 주일마다 예배만 드리고 아무 의미 없이 소그룹하고 그냥 끝나면 집에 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한 반 한 반, 그 한 반 한 반이 합쳐서 우리를 고등부 공동체로 함께 묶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걸 항상 반복해요. 수련회 가가지고 조금 친해졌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어색해지고 별로 이렇게 대화도 안 하고 하는 모습들이 많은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고등부 안에서 서로 하나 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통해 회복받고 서로를 통해 회복받는 그 공동체가 우리 일산교회 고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합니다. 저도 연약하고 여러분도 연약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못난 존재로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못나게 하나님 앞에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원했던 그 엘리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를 세우시고 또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런 우리를 위해, 그런 엘리야를 위해 그 믿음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 우리가 그 믿음과 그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회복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고백했던 이 찬양 보답합니다.